1년 내내 뜨겁게 필드를 누빈 여자 골프 선수들이 화려한 드레스로 갈아입고 시상식에 나섰습니다. 유현조가 대상과 함께 최저 타수상을 받으며 가장 빛났고, 내년에 LPGA에 진출하는 황유민은 2년 연속 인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경재 기자입니다.
여자 골프 선수들이 차례로 시상식장에 들어섭니다. 오늘만큼은 골프복이 아닌 화려한 드레스 차림입니다. 어느 해보다 치열했던 올해 필드 위에서 가장 빛난 별은 유현조였습니다.
유현조 선수의
우승은 한 번뿐이었지만 준우승 3번, 3위 3번 등 톱10에 여러 번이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이끌어주시는 감독님 만들어주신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지난해 신인상에 이어 바로 대상의 영예를 안았고, 평균 69.93타로 4년 만에 60대 타수로 최저타수상도 수상했습니다.
대상이라는 큰 상을 받게 될 줄 몰랐는데 또 열심히 하다 보니 또 돼서 너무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
지난달 롯데 챔피언십 우승으로 내년 LPGA에 직행하는 황유민은 팬들이 뽑은 인기상을 2년 연속 받았습니다.
올해도 변함없이 KLPGA 팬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꽃다발 부상도 명품 종합가구 브랜드인.
국내 팬들을 더 자주 만나지 못하지만 미국에서 기쁜 소식을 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3년 동안 KLPGA 투어 뛰면서 많이 사랑받고 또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미국 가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홍정민은 총 상금 13억 4천만 원으로 상금왕과 함께 방신실, 이혜원 등과 함께 3승으로 공동 다승왕까지 받았습니다.
이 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이 상.
준우승 2번을 기록한 서규림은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YTN 이경재입니다.